희준 예순 티비. 안녕하세요. 저는 예순.
저는 희준.
입니다. 와, 예!
제가 예전에 우리 감옥 탈출을 위해서 그 다음에는 우리는 학교 탈출을 해볼 겁니다.
맞아요.
한번 이제 출발해볼까요?
네, 그때 재밌었죠, 탈출.
네. 어? 이 당기기. 어? 왜 안 돼?
제가 당겼어요.
됐다.
가봅시다.
어, 누가 방귀 꼈는데?
아, 이 사람 방귀 꼈나 봐. 들어. 자, 체크포인트 밟아주고. 여기 살짝 어려워요. 여기 처음부터가.
쉬운데요?
쉬워요?
네.
쉽다고 하자마자 떨어질걸요? 에?
안 떨어져요.
뭐야, 왜 이렇게 잘해요? 저희도 일 등 만에 성공했으니까 쭉 가봐요. 여기서 희준님 많이 죽으셨죠? 예전에 저랑 할 때.
네.
가봅시다.
이제는 이제 껌이죠.
껌이에요?
네, 껌이지.
<laughs> 그럼 가봅시다.
이젠 껌이죠.
오, 희준님 예전에 초보일 때 이거 처음 해보지 않았어요?
네, 처음 해봤잖아요.
네, 맞아요.
아빠랑.
가봅시다. 저도 밟고요.
자,
이거를 이렇게.
이 탈출맵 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아, 맞아요. 저희 그래서 탈출맵 이 탄 준비했어요.
맞아요.
여러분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응? 어, 냉장고로 들어가는 건가?
아, 예전에 희준님 해봤죠? 가봅시다. 어? 왜 안 들어가지? 어, 희준, 어, 들어왔다. 체크 밟아주고, 체크포인트. 어, 살짝.
미끄럽다. 아!
아, 희준님! 어, 친구도 죽었어요.
맞다. 저 이번엔 금방 갈게요.
네. 몸, 희준님이 살짝 하면서 몸까지 움직이시죠.
죄송해요.
아니에요. 일로 오세요.
몸이 그 얼었어요.
그니까요. 여기는 이렇게 딱 닭다리랑 그런 걸 피해서, 피해서 이렇게. 치즈. 아, 제가 치즈를 좋아해요, 좀.
저도요.
음, 먹어봅시다. 암, 아, 고소해.
음, 다 내 거.
아, <laughs> 어, 여기 샌드위치 위로 올라가요, 희준님.
네, 그리고 위로
그리고 사다리를 쭈르르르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이것도 이렇게.
옆으로 가면 안 돼요, 이거.
아, 떨어져요, 이거. 자, 사다리를 또 타고 희준님 오시고 있죠?
하고.
케첩들을 밟아줘요. 이거는 무슨 커스터드 소스?
맞아요.
이거는 무슨 이상한 소스고요. 아, 껌!
껌이다!
맛있긴 한데 남이 씹은 거면 좀 더러워요.
근데 이걸 우리가 밟았다고?
아, 찐득찐득하네요.
네.
슬라임처럼요. 마치. 희준님 슬라임 싫어하잖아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지금 방금 바, 다리를 걸쳤어요.
열심히?
봤어요?
네, 봤어요, 저.
다리를 걸쳤어. 어, 어, 잠깐만!
열심히 가봅시다. 떨어졌어요?
네,
아, 괜찮아요. 저, 여러분 희준이를 기다립시다. 여러분, 희준이가 다시 왔어요. 그럼 이것도 한번 깨볼게요.
응?
이거 그냥 밟아.
이거 달걀로 가는 거.
어, 이거 밟아도 돼요, 그냥. 아, 달걀 맛있죠. 이거는 초록색 밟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거 이상한 물인 것 같은데 이 탄계란, 탄계란도 밟아줘. 으, 들어. 저 이건 먹기 싫어요.
저도요.
달걀 껍질도 살짝, 살짝 녹슨 것 같아요.
와!
희준님, 어떡해, 희준님.
죄송해요.
괜찮아요. 빨리빨리 옷 와주세요.
네.
저, 제가 열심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착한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 광복절이라 월요일까지 쉬는 거 아시죠? 희준님도 아시죠?
네!
희준님도 여기 어려워하시잖아요, 여기도. 저희 예전에 이런 것들 다 해봐서 즐겨찾기 해놨어요.
네.
여러분들이랑 해보고 싶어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는 거 추천드려요. 희준님, 옵시다. 가자. 가자, 가자.
제가 점프맨은 잘 못하죠.
아니에요. 희준님도 잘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뭐죠? 어, 됐다.
저 왔어요.
냉장고 밖으로 나오는데.
여기. 오, 아, 수학 제가 너무 싫어하는 거죠. 이거는 희준님이 하는 더하기, 고, 곱셈이라 할 수도 있고, 나누기, 사, 그 다음에 숫자는, 숫자는 아니고 칠, 일.
저는 맞다.
체크포인트 밟아주고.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깜짝아.
어!
<laughs> 굴러?
사과다! 나 먹을래!
굴러오는, 아니!
야, 야, 어. 아, 못 먹었다.
아, 굴러, 아!
어? 어, 사이좋게 죽었다.
아, 여러분.
사이좋게 죽었다.
어, 열심히, 어, 어? 어, 야, 여보라, 여보라! 죽었다. 재밌긴 하네요.
어, 우리 굴러. 아, 왜 둘 다 굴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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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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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 저, 여러분, 희준이가 열심히 깨서 저도 왔어요. 그죠, 희준님?
네.
자, 그럼 가봅시다. 어, 체육관이네요, 그죠?
네.
그럼 가볼까요?
네.
여기 무슨 줄 같은 게 있는데 희준님은 이거 뭔지 아세요?
음, 자 같은데?
자요?
네.
체육관에 자가 있었나?
아, 아, 체, 자가 아니라.
이거 투명, 투명이 있어서 밟아도 돼요. 끝에 안 밟아도 돼요. 이렇게.
응? 아, 뭐야. 두 명 이거 밟아도 되는 거잖아?
무슨 강화 유리 같은 게 있나 봐요. 아, 괜찮아요.
죄송해요.
여러분은 희준님 구경하고 있, 저랑 희준님은 구경합시다.
음, 아니구나.
희준님, 오세요.
네.
죄송해요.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 희준, 희준님이랑 같이 가봅시다. 슉, 슉, 슉.
체육관 되게 쉽네.
체육관 쉽죠?
네.
저 예전에 해봤거든요.
사다리 타기는 훈련이야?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핫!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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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이거 다 하면 안 되는 건가요?
네, 다 하면 안 돼요. 어, 저 다 했어요. <laughs> 네.
사이좋게 죽었네요.
어. 이거 너무 끼는 거! 아니! 어, 괜찮아요. 야고! 어, 여러분, 저 지금 손에 땀나요. 이거는 살짝 손가락만의 힘이 필요한데 제가 그죠?
지금 땀나.
제가 오늘 엄지손가락이 다쳤기 때문에 아파요 지금. 아, 예, 이거 색깔 블록인데.
어, 릴레이로 죽었어요.
아, 그래요?
네.
뭐 릴레이요?
릴레이.
아, 저 죽었어요.
릴레이로요?
네.
저 먼저 가 있을게요.
네.
기다릴게요.
냉.
빨리 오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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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헷갈려가지고 죽어버렸어요. 가봅시다, 희준님. 이제 여기. 이거는 봉 같은 것 같아요. 약간.
통나무 판자.
아, 맞아요. 약간.
어, 내가 가는 길이다.
약간 체육대회 할 때 저희 막 달리기 그런 거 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이쪽
맞아요. 어, 저 왜 안 되죠?
안 돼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철수의 사물함이에요. 저희 철수 사물함인데 처, 철수 사, 사물함도 깨깨깨깨깨깨깨 깨끗해 해요.
안, 깨, 안, 안
조, 조, 조용히 해, 희준아. 희준님 빨리 오세요.
좋아요.
조용히 하세요.
네, 알겠어요.
전 철수를 좋아한답니다. 자, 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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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우와차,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한번 해봅시다. 아까 껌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잠깐만요.
에? 희준님 죽으셨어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아, 여기 어려운 거 나오는데 희준님 못할 것 같아요, 이거.
뭔데요?
이거 엄청 어렵거든요.
껌이요?
껌까지 아니고요. 엄청 어려워요. 아무튼. 어, 떨어질 뻔했다. 희준님 기다려봅시다. 이거예요.
이거 쉬운데요?
정말요?
네.
오, 저 이거 엄청 어려워했었거든요. 어, 이거 나초, 나초!
나초다! 냠냠, 냠냠, 냠냠. 나초를 밟고 한번 가봅시다.
제가 나초 좋아해요, 저.
저도요.
희준님은 좋아하는 과자가 뭐예요?
포테이토.
어, 저도인데. 전 나초랑 포테이토.
손님 어디 갔어?
어, 길이 막혔어요, 둘 다. 그럼, 아, 근데 여기 가면 안 될 것 같지만. 희준님?
응? 저, 저 계속 떨어졌어요?
희준님 어디에요?
아니, 저 이쪽으로 넘어오는데.
에? 나초? 희준님 나초네요? 여러분 기다려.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지? 희준이 핸드폰. 이게 무슨 소리?
여러분, 저거 들리시죠? 들어가 보시죠.
이게 무슨 블랙홀이야? 아, 들어갔다!
초록색 블랙홀이에요, 여러분. 무서워.
빨려 들어갔어. 빨리 가봐주세요.
가봅시다. 빨리.
들어가봐요.
난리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고생이 안 했어요.
너무 급해져요. 여기에 들어갈 생각 때문에, 여러분.
근데 이거 밟기 너무 어려워요.
저는 여기까지 왔답니다. 천천히 여기에 닿으면 안 돼요.
맞아요.
희준님 오고 계시나요?
네, 뒤에.
아까 어떤 친구도 여기에 빨려갔어요. 베이컨 친구.
안 돼요.
으, 베이컨 친구.
이쪽 안에가 지옥이에요, 지옥.
여... 네, 베이컨 친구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제 화이팅 하세요. 으...
음.
지금 희준님 폰, 희준이 폰 소리 다 왔다고요?
저 다 왔어요. 근데 이쪽 오징어 게임 됐죠?
어.
사백오십육 번이는데?
맞아요. 이거 만든 제작자분이 오징어 게임을 좋아하시나 봐요. 가봅시다. 어, 시끄러.
아, 이거, 아, 이거 뭐야? 문 잠긴 거야?
피 한 번 다르셨네요.
응? 왜, 왜 이쪽으로 왔어?
어, 아, 죽었다. <laughs>
시작했어요. 근데 이거 피가 노란 피 됐어요.
아니, 한 번 하면 봐주나 봐, 그래도.
아!
어, 나 한 번 노란. 희준님, 빨리 오세요. 여기 어렵네요, 여러분.
왜 이거 엄청 어렵네요? 야, 야, 야. 피 한 칸도 안 달고 왔어요.
오, 어?
왜 문 잠겼지?
아, 여기 이제 갑시다.
예. 어! 안개 속으로 사라진.
어, 여기 탈출인가요?
어, 저, 아,
아, 탈출인 것 같은데.
탈출인가요?
체크포인트 찍고요. 여기 근데 탈출이에요?
모르겠어요. 이쪽 마당이 끝이라고요? 아닌데, 원래, 원래 그 탈출맵에서는 원래 그렇게 좋은 거 다 나왔었는데.
그니까요. 어, 죽었는데?
저도요. 모래에 빨려 들어갔어요.
아, 여러분 이게 끝인가 봐요. 뭐, 대충 보상은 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죠? 이 파란색 뭐가 있나, 이거?
어, 자동차!
와, 버스다! 나 버스 타고 가요.
이야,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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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여러분.
아, 버스 왜 이렇게 운전하기 힘들어?
으아!
어, 여러분, 죽었어요. 저 어떡해요. 아, 이거 이거.
어, 어떻게 같이 타요?
네, 희준님 같이 해야겠어요.
아, 저 밑으로 내려가.
아, 제 옆에 타세요.
어딨어요? 아, 밑으로.
여기 있어요.
아니에요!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러분 운전합시다. 희준님 저희 잘할 수 있겠죠?
진흙인데요?
아, 어, 왜 안 가죠? 어?
빨리 부스터 써요!
안 가져요. 왜 이러죠, 이거?
잘 바꿀래요?
네, 바꿀래요.
어, 뒤에 타게요?
왜 안 되죠? 됐다.
예!
응? 아, 그냥 마칩시다. 자, 어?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재밌는 탈출 맵을 해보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꾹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구독자 많아지면 로벅스도 챙겨줄 테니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려요.
넹, 구독자 많아지길 바래요.
네.
아, 그럼.
그럼.